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거룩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가 내가 약할 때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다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하나뿐인 당신의 생명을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희생하셨음을 알기 때문이고, 우리의 매일의 삶의 모든 상황과 순간이, 부분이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살 수 있는 것임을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도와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주님 안에서의 놀라운 자유와 생명을 다시 한번 깨닫는 역사가 있게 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삼 장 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한 절씩 제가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은이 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이라 지혜를 얻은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새들이 내려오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몸의 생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종일 잠이 나리니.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 여호와는 내가 의지하는 자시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이르기를 네 이웃에게 이르기를 마땅하다 하시거나 주의 저주하거나 하지 말라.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해하거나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세상에 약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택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신실로 경건한 자는 주시며 겸손한 자에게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 잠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 징계받는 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감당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이나 일 등으로 우리에게 훈육하실 때가 있는데 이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진정 마음으로부터 경외하는 자는 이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고 자신의 올바르지 못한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더욱 추구하게 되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삶에 놓인 하나님의 징계와 같은 훈련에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셔서 자녀를 올바르게 가르치시기 위한 사랑의 마음 가운데 이 상황들과 일들을 허락하셨음을 배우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잠깐 아프고 힘들 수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 참된 생명과 축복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면 알게 하신 하나님의 지혜의 일부가 꾸지람과 징계입니다.
잠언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그래서 히브리, 히브리서 기자도 그리스도인들의 인내를 권면할 때 인용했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눈앞에 보이고 지금 체감하는 것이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생명도 축복도 누릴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혜로 경영하심을 아는 것이고, 이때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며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 또한 징계를 통한 은혜임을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징계의 때, 훈련의 때에 더욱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나의 명철을 의지 않을 수, 의지하지 않을 수 있으며 범사에 그를 인정하여 그가 길을 지도하시도록 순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때 내가 충분히 그리고 온전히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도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는 지혜가 정말 값진 것이고 그 지혜를 다른 어떤 보물보다도 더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는 자는 그래서 축복된 사람입니다. 지혜는 장수와 부귀의 열매를 삶에서 맺도록 해주고 행복과 평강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지혜를 얻을 때 하나님이 지혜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온전히 이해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본문 말씀은 그래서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두 번째 부분에서 또 말씀하는 것은 그 지혜를 찾고 순종하는 자에게 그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얻었으면 지키라는 것입니다. 잠깐의 지혜와 근신을 따르는 삶이 아닌 한순간도 그 얻은 지혜와 근신이 내 눈앞을 떠나지 말도록 내 삶을 그 지혜를 통해 살도록 의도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의인된 삶, 의로운 삶을 살아내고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나의 발걸음을 얽매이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와 동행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기초가 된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어려운 자에게 선을 베풀고 이웃과 평안한 관계로서 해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과 다투지 않고 포악한 자의 삶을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시편 일 편에서 나눈 것과 비슷하게 의인과 악인의 다른 결말을 보여주는데요. 악한 생각 없이 죄의 길을 걷지 않고 겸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지켜 행할 때 생명의 근원에 뿌리 내린 자, 그리고 반대로 악한 생각과 죄악의 길로 가며 교만하여 악인으로 사는 자의 삶의 결말에 대해 함께 읽었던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에서 나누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교통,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것이며 패역한 자는 하나님의 진노, 저주, 그리고 수치의 결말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마지막 두 구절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잠언 삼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귀하게 여겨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지혜와 명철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평안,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충만함을 보게 되는 우리 예닮교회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아침 축복합니다. 네, 네, 각자 갖고 계신 자유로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오늘 아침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